안녕하세요. 코인뉴스의 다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 시바이누 코인이에요. 시바이누가 크라켄 거래소를 담보로 사용 가능하죠. 자, 오늘의 주제는 시바이누가 크라켄 거래소에서 담보로 사용 가능하면서 유명한 거래소에서 상승 동력을 가져가고 있죠. 그리고 시바이누 가격의 놀라운 반응으로 시바이누 소진율이 28,000%가량이 급등하였습니다. 세 번째 주제로는 분산형 거버넌스를 형성하며 새로운 협의회와 함께 DAO를 출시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바이누가 대형 보유자의 넷 플로우가 81%나 급증했고 웨일 축적이 증가하였습니다. 우리 시바이누가 드디어 폭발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오늘 주제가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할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미국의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인 크라켄이 선물 계약의 새로운 담보로 시바견을 추가하였죠. 크라켄 거래소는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등과 함께 세계 6위로 굉장한 규모가 엄청 큰 거래소입니다. 그런 거래소에서 시바이누가 영향력을 펼치고 있죠. 이제 시바이누를 사용해서 200개가 넘는 영구 선물 계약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토큰이라고 해서 다들 크라켄 거래소에 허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담보로 허용되지 않는 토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의 상승 모멘텀이 굉장히 커서 크라켄 거래소가 시바이누를 담보로 사용 가능하게 해준 것으로 사료됩니다. 크라켄 거래소는 2021년 말에 시바이누 토큰을 상장하였고 작년 5월에 크라켄에서 시바 선물 계약도 등장하였죠. 거기다 추가로 크라켄 거래소 담보로 사용 가능한 시바이누는 굉장히 제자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상승 모멘텀을 점점 더 다져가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0.0192원 보여주고 있고 0.5%의 상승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코인 정보방이 있습니다. 시바이누 요즘 상승하는 추세가 심상치가 않죠. 시바이누가 급등하는 신호가 보인다면 제가 발빠르게 코인 정보방에 전달해드려서 완벽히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시라고 알려드리고 있고요. 또한 추세 이탈 신호가 발생하는 그런 속보가 있거나 차트에서 추세 이탈 신호가 보인다. 그 또한 바로 코인 정보방에 알려드려서 여러분들 부분 매도하시라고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해드릴게요. 요새 코인 시장이 대장주 비트코인의 변동성으로 인해서 큰 변동성이 우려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매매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그 부분 코인 정보방에서 완벽히 다 잡아드릴게요. 편안하게 영상 하단에 파란색 링크 눌러서 들어와 주시면 되세요.
유튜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고요. 여기 클릭해 주시고 나서 휴대폰으로 보내주시는 분들은 모바일 링크로, 컴퓨터로 보내주시는 분은 PC 링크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010-3500-4332, 3500-4332로 문자로 숫자 5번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전혀 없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좋으세요. 대장주 비트코인이 9월에 어려운 시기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시바이누 상승 모멘텀이 차고도 넘치지만 가격이 폭등하지는 못하고 있죠. 올해는 미국 연준의 정책 방향과 곧 치러질 미국 대선, 그리고 다음 주 발표되는 비농업 고용 지표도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시장이 큰 변동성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올해 2분기까지 엔비디아와 비트코인 간의 강한 상관관계가 포착되었으나 비트코인은 엔비디아 상승세를 따라가지 못했죠. 또한 두 자산 모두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인 전쟁도 같이 있기 때문에 코인 시장이 큰 변동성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 가격이 놀라운 반응으로 소각률이 무려 28,145%나 급등을 하였습니다. 시바이누 더 큰 가격의 상승을 예고하는 바죠. 지난 24시간 동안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무려 28,000%나 급증을 하였고요. 수백 개의 시바이누 토큰이 쓸모없는 지갑으로 보내졌죠. 지난 24시간 동안 두 건의 거래로 총 1억 개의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이 되었습니다. 소각 말 그대로 불태우는 거죠. 불태우는 행위를 통해서 시바이누가 희소성이 증대되고 그로 인해 가격이 상승하는 효과를 소각을 통해서 나타냅니다. 이번 소각을 통해서 시바이누의 장기적인 가격 상승에 일조를 할 겁니다. 시장이 큰 변동성을 가져가고 있죠. 그렇기에 대장주 비트코인의 추세를 봐서 시바이누 어떤 방향성을 가져갈지를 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 함부로 매수 진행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려요. 왜일까요? 함부로 매수 진입하시면 더한 바닥 구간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이죠. 저와 함께 글로벌 거시 경제 해외 이슈 따라 대장주 비트코인의 방향성 따라 시바이누 가격이 급등할지, 그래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몇 프로 비중 실으셔서 매수해야 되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있고, 또한 급등하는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현금 확보 확실하게 챙겨드릴게요. 편안하게 코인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제 보고 가실게요. 밈코인 시바이누가 DAO 출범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DAO 출범으로 생태계도 확장할 거고요. 시바이누 토큰을 얼마를 들고 있든지 관계없이 커뮤니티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신규 투자자의 유입을 증대시킬 겁니다. 게다가 이번 DAO 출범으로 인해서 시바이누의 금융 서비스가 더욱더 향상될 예정입니다. 이미 4월에 일본에서 시바이누는 대출 서비스 렌트코인을 출시하였죠. 여러분들 일본의 금융 대기업인 SBI그룹 다들 들어보셨죠? 여기서 대출 서비스 렌트코인을 출시하였습니다. 시바이누는 참신한 렌트코인 대출 서비스를 통해서 암호화폐 보유자들은 보유 암호화폐를 대출하고 대출 기간 동안 대여료를 받게 됩니다. 전통적인 은행 대출과 유사한 서비스로 시바이누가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게 되고 또한 DAO의 출범으로 인해서 금융상품의 확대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 더욱더 안정적인 자산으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시바이누를 조용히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번 달에 16% 가까이 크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는 고래들의 선택이었죠. 인투더블록 보고서에 따르면 대형 보유자의 넷 플로우가 81% 급증하였고 웨일 축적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고래들이 완벽히 시바이누를 추가 매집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모습을 통해서 시바이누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을 뿐인데 고래들이 조용히 매집 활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포착됩니다. 그들은 절대 개인들과 같이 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개인들과 같이 가게 되면 더 많은 돈을 투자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고래란 세력들은 완벽히 이익 집단으로서 조용히 시바이누를 매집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가 악재가 있어서 많이 올라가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장주 비트코인을 완벽히 커플링하는 시바이누인데 대장주 비트코인이 영 힘을 내주지 못하여서 시바이누가 폭발적인 상승 구간을 가져가지 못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시바이누 많이 오르지 않아서 이제 너무 지쳐서 매도해야 되겠다가 아니고 시바이누 물량 많이 확보해 놓은 그 수량 따라서 시바이누 완벽한 수익 도달했을 때 제가 언제 매도하시라고 알려드릴게요. 편안하게 코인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매도가 매수가 소통 가능하세요. 유튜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고요. 여기 클릭해 주시고 나서 휴대폰으로 보내주시는 분들은 모바일 링크로, 컴퓨터로 보내주시는 분은 PC 링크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진심으로 여러분들 성투하시고 수익은 극대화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